어, 윙킹볼 안 하네.
녹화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뭐야, 나 친추하는데?
땡구
댕구 화이팅!
후 화이팅! 누구야?
누가 숨소리가 매우 거칠었어.
누구야?
오,
아마 페그님 씨 아니야?
어? 오, 겐지 시계 맞았다. 보그량 열심히 딜러다.
구 스크린.
멜시공 왜 이렇게 빨라?
이겨야
네네.
하고
오케이.
층으름입니다. 알길이오. 튕겨내기 하고 있는데 매트릭스 켰어. <laughs> 오, 아프다. 어? 삼탑?
어,
아유 깔끔해.
면 나노겐지를 기다려야겠구나.
자, 적팀 네노겐지의 자탄의 발키리.
가 재워줄 수 있을지.
네노겐지 일검.
아, 자탄을
오,
있어요? 키리 발키리. 아,
중알부 실패.
잘렸어요.
마이 막았어.
잘 버티고 있어요.
어, 뭐야.
어어? 조용히 메카 터졌고.
당황했다 지금.
메카 착석. 너무 대놓고 서 있었어요.
나누기는 걸렸어요.
오, 포커싱.
뿔, 아, 아이고.
뭐야, 이 덕분은.
도망가는 거 상대.
멋있네.
범비.
공장님 손절당했어.
폭딜이 들어오네. 이거 옵니다.
대노겐지 일검 일검 일검입니다.
앞쪽인 것 같겠죠? 네.
뭐야, 효구리 형 나는 어디 갔냐?
요 아까 뽕 던졌잖아.
아, 그래? 겐지 힐 밴 맞고 포커싱 당했어요.
그래서 까비.
융화? 어, 맥크리 힐 케어 잘 됐다, 이거.